지금 보고 계신 이 아파트는 이번 달 삼억 구천오백만 원 하락한 인천 연수구 송도동의 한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 이름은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. 인천 미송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이며 고층에서 보이는 인천대교와 오션뷰, 조경이 잘된 롱비치파크가 우수하여 리조트에 와 있는 느낌을 낼 수 있는 전망이 장점입니다. 이십이 년 이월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된 곳이나 이번 달 삼억 구천오백만 원 하락하면서 이십사 년 칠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됩니다. 인천 서구, 연수구 등 향후 내 집 마련과 시장 동향을 파악하실 분들이라면 끝까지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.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럼 빠르게 시작해볼게요. 칠 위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롯데캐슬 캠퍼스타운입니다. 이천십육 년 구 년차 천이백삼십 세대, 최고 오십오 층 사십이 평 소개해드립니다. 이천십육 년 약 오억 중반선에서 거래되어 조금씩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이천이십 년 칠억, 이천이십일 년 팔억 원대로 돌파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일억 칠천만 원의 정점을 찍고 이천이십이 년 구억 원대로 하락하며 현재 팔억 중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도보 십 분 거리에 캠퍼스타운역이 있으며 인천 송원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주변 연세대학교 상권을 함께 누릴 수 있으며 자차 십오 분 거리에 코스트코가 있습니다. 서울까지 가는 교통이 편리하며 단지 내 주차 공간이 넓고 주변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어서 조용하게 지내기 좋은 곳입니다. 롯데캐슬 캠퍼스타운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? 사십이 평 기준 매매 구억 원, 전세 오억 천만 원입니다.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? 사십이 평 기준 분양가 약 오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. 타입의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. 순위가 올라갈수록 하락률은 커집니다. 육 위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송도 에스케이뷰입니다. 이천십구 년 육 년차 이천백 세대, 최고 사십삼 층 삼십사 평 소개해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약 오억 초반에서 시작하여 이천이십일 년 칠억 원대로 상승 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억 원까지 거래됩니다. 하지만 하락세를 보이며 이천이십삼 년 육억 원대로 떨어진 후 약간 상승하여 현재 칠억 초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인천 일 호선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이 있으며 도보 오 분 거리에 은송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동간격이 넓어서 사생활 보호가 되고 테마별 정원과 수목원 같은 조경이 일품입니다. 은송초등학교 바로 옆에는 이천이십오 년 중학교, 이천이십칠 년 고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이며 추후 국제여객터미널역 제이 공항철도 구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송도 에스케이뷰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? 삼십사 평 기준 매매 칠억 삼천만 원, 전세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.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? 삼십사 평 기준 분양가 약 사억 천만 원이었습니다. 타입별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. 다음 오 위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 이 차입니다. 이천이십 년 오 년차 팔백팔십구 세대, 최고 사십삼 층 삼십사 평 소개해드립니다.
이천이십 년 육억 중반선에서 거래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칠억 원대로 상승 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이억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팔억 원대로 하락하면서 현재는 칠억 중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버스 십오 분 거리에 인천 일 호선 국제업무지구역이 있으며 도보 오 분 거리에 현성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대중교통이 멀어 자차 이용이 거의 필수이긴 하지만 고층 어느 방향에서도 호수뷰, city view, 바다뷰가 보이는 조용한 아파트이며 이천이십칠 년 송도 워터프론트 호수가 오픈하며 더욱 다양한 볼거리가 있을 곳입니다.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 이 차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? 삼십사 평 기준 매매 칠억 사천만 원입니다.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? 삼십사 평 기준 분양가 약 사억 천만 원이었습니다. 타입별 도매 차이는 있습니다. 사 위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송도베르디움더퍼스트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 년차 천팔백삼십사 세대 최고 삼십삼 층 삼십 평 소개해드립니다. 이천십칠 년 약 사억 초반에서 시작하여 이천이십일 년 육억 원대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구억 칠천만 원 최고가로 거래됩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오억 원대로 하락 후 약간 상승하여 현재 육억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버스 십오 분 거리에 인천 일 호선 테크노파크역이 있으며 도보 십 분 거리에 인천 첨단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단지 바로 앞이 삼성바이오 공장이 있어 직원의 출퇴근이 용이하며 수영장, 지엑스, 어린이 놀이터 등 커뮤니티 시설이 잘 되어 있고 대형 상업시설이 도보 오 분 거리 입점 예정이라 상권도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. 송도베르디움더퍼스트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? 삼십 평 기준 매매 육억 칠천만 원, 전세 삼억 사천백만 원입니다. 삼 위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송도에듀포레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육 년 구 년차 천사백육 세대, 최고 사십일 층 삼십사 평 소개해드립니다. 이천십육 년 사억 후반선에서 거래되어 이천이십 년 육억, 이천이십일 년 팔억 원대로 상승하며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십일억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. 그러나 점차 하락하며 이천이십삼 년 칠억 원대로 하락 후 다시 약간 하락하여 현재 육억 후반선에 거래되었습니다. 버스 십 분 거리에 테크노파크역이 있으며 도보 오 분 거리에 인천 송명초등학교와 능허대중학교가 있습니다. 아파트 이름에 맞게 주변으로 송도 글로벌파크와 미추홀 공원 외에도 여러 개의 공원이 자리하고 있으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송도점과 트리플 스트리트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송도 에듀포레 푸르지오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? 삼십사 평 기준 매매 칠억 팔천만 원, 전세 사억 원입니다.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? 삼십사 평 기준 분양가 약 사억 원이었습니다. 타입별 동매 차이는 있습니다. 이 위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e편한세상송도입니다. 이천십팔 년 칠 년차 이천칠백팔 세대 최고 삼십구 층 삼십사 평 소개해드립니다. 이천십팔 년 약 오억 초반에서 시작하여 이천이십 년 칠억 원대로 상승 후 이천이십일 년 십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됩니다.
하지만 하락세를 보이며 이천이십삼 년 육억 원대로 떨어진 후 현재 육억 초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도보 이십 분 거리에 인천 일 호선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이 있으며 도보 팔 분 거리에 송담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고층에서 보이는 인천대교뷰와 오션뷰가 아름다우며 세대수가 많아 관리비가 저렴하고 송도 에스케이뷰와 함께 국제여객터미널역 제이 공항철도 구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e편한세상 송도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? 삼십사 평 기준 매매 육억 팔천만 원, 전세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. 일 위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있는 청라 한양 수자인 레이크블루입니다. 이천십구 년 육 년차 천오백삼십사 세대, 최고 삼십육 층 삼십사 평 소개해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오억 초반선에서 거래되어 이천이십 년 팔억 원대로 상승 후 이천이십일 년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. 그러나 하락세를 맞이하며 이천이십삼 년 칠억 원대로 하락하면서 현재 육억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버스 이십 분 거리에 청라국제도시역이 있으며 도보 십 분 거리에 인천경영초, 인천경영중학교가 있습니다. 주변으로 청라호수공원이 있으며 코스트코와 스타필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또한 청라 내에서 가장 신축에 속한 대단지 아파트이며 추후 칠 호선 연장과 지티엑스 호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청라 한양 수자인 레이크블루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? 삼십사 평 기준 매매 칠억 오천만 원, 전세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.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? 삼십사 평 기준 분양가 약 삼억 칠천만 원이었습니다. 타입별 도매 차이는 있습니다. 지금까지 총 일곱 개의 인천아파트 최근 거래들을 확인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? 영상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과 네이버 부동산 기반으로 영상 제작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